절벽. 자, 1357F. 자, 처녀 출전이죠. 일단은 저기 1357 불독 채피 레오포드. 언덕에 뭐 가겠구나. 10탑 가겠죠. 네. 해보죠. 8클립이고 공격력 90. 나중에 나머지는 연사력을 확인해봐야 되겠네.
준비, 전진.
장전 시간은 16초. 그렇게 길진 않네요. 자, 일단 엘크가 올라갈 것 같죠? 아, 청파트 이쪽으로 가는데 없나? 없나? 떼사서 여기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자, 일단 불도. 네, 뭐 당연하다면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네. 69 여기 왔다. 경주 3명 다 여기로 왔구나. 채피 일단은 우여곡절 끝에 언덕 먹었고요. 일단은 자주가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밀어도 맞을 리는 좀 낮긴 한데 넘어가는 건 위험해요, 지금.
맞췄습니다.
장전은 되게 빠르다. 1초 장전이구나, 진짜. 장전은 정말 빠르긴 하네요. 자, T69 올라갈 생각 하는 거야, 지금? 아, 너무 이른데? 근데 얘가 내민다면 뭐 어쩔 수 없죠. 나도 내밀어 볼 수밖에. 자, 둘 다 올라가죠?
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원리는 알았어요. 원리는 알았어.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될지. 일단 여기 6구도 올라갈 수 있으면 일단 여기 느낌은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렇게만 지금 스팟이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자, 라인메탈도 올라가죠?
제대로 맞췄습니다. 맞췄습니다. 관통 성공.
이렇게? 아, 이런 플레이가 된다는 거구나. 장전. 그렇네. 그렇게 구린 것 같진 않네요. 나쁘지 않은 느낌 그냥?
적 전차 격파.
좋아요.
목표물 고정 완료. 표적 처리 확인.
아, 괜찮네. 나쁘진 않다. 아, 내려와서 뒤 잡을까 하다가 라인메탈한테 한 방에 죽는 게 좀 무서워서 안 갔어요.
공격 준비 완료. 맞췄습니다. 제대로 한방 못.
아, 이런 건 무섭네.
적 파괴 확인.
이런 점은 가히 무섭네요. 자, 일단 후반에 라인메탈 있으니까 좀 사려볼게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자, 라인메탈 가는데 이제 가보자, 나도. 대충 위치는 감이 잡히니까. 역시 <laughs> 미안하다, 라인메탈. 나 아니면 너 둘 중에 그거였는데 네가 당첨됐구나. 자,
목표물 고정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목표 실종.
잡았고요. 장전. 내가 죽으면 그냥 라인메탈이 한 방 쏘면 죽겠지 하면서 같이 갔는데 라인메탈이 당첨됐어요. 그냥 대충 쏴볼까요?
사격 준비 완료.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자, 떼사사 앞에. 자, 떼사사 붙었죠? 아이고, 쓰고. 그냥 이런 느낌이네. 약간 7tier 뭐다 C형을 생각나게 만드는데요, 약간? 그니까 뭐 C형은 뭐 기관복이지만 약간 이 정도 연사 가능한 게 사실 7tier 이상으로 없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고생했어요. 처녀전투 뭐 나름 성능을 확인하기에는 이게 지금 승무원 지금 75%였던 걸 생각하면 상당히 100% 되면 더 효율이 좋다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이것도 끼고 하면.